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오전 11시 헌법재판관 전원 일치로 윤석열 대통령의 파면이 결정이 됐습니다. 결정 요지에 따르면 윤석열 대통령의 비상계엄 선포가 그 실체적 또 절차적 요건을 위반했다라고 판단을 하고 이 같은 결정을 내린 것으로 보입니다. 이 같은 헌재의 결정에 대해서 기독교계의 반응도 이어지고 있는데요. 먼저 그 사회참여적인 교단 연합체 NCCK에서는 이 같은 입장문을 발표를 했습니다. 대한민국 헌정질서를 수호하고 민주주의와 법치주의를 회복하는 역사적인 결정을 환영한다 라며 우리는 이번 판결이 국가 권력의 남용에 대한 엄중한 심판이었음을 인식한다. 너무나도 중차대한 판결을 두고 고뇌했을 재판관들께서 공정한 법리와 상식에 따라서 판결에 이른 것에 경의를 표한다 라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대통령의 탄핵을 둘러싸고 우리 사회는 갈등과 반목으로 혼란스러웠다. 그러나 우리는 헌법에 근거한 법적 절차를 통해서 불법적 비상계엄에 대해 책임을 묻고 민주 헌정질서를 지켜냈다. 따라서 탄핵에 대한 찬반의 입장을 떠나서 헌재의 결정을 겸허히 받아들이고 승복하는 것이 필요하다라고 전했습니다. 이어서 이제 대한민국은 분열과 갈등을 넘어 국민 통합과 정의로운 회복의 미래로 나아가야 한다. 정치권은 여야가 함께 민주주의 회복과 사회적 신뢰 구축을 위한 책임 있는 태도를 보이기 바란다. 정부 관계자들은 오랜 기간 계속된 국민들의 고통이나 불안을 해소하도록 혼란한 국정을 잘 수습해 나가길 바란다. 국민 여러분도 우리나라의 민주화와 미래를 위해서 힘과 지혜를 모아주시기를 바란다. 라고 덧붙였습니다. 마지막으로 NCCK는 어둠을 이기는 빛으로 오신 그리스도를 따라 정의와 평화를 이루는 일에 언제나 함께할 것이다. 우리 사회가 더욱 성숙한 민주주의로 나아갈 수 있도록 파수꾼의 역할을 다할 것이며 국민이 진정한 주인이 되는 나라를 이루는 데 힘쓰겠다라면서 입장문을 마쳤습니다. 네, 이같이 사회참여적인 교단연합체에서 이같이 헌재의 판결을 환영한다라는 어떤 입장과는 또 다르지만 뉴라이트, 그죠? 세이브 코리아와 그 광화문 집회에 참여해서 윤석열 대통령의 그 복귀를 주장한 바 있었던 김진홍 목사, 이분도 대통령 파면 선고는 받아들여야 된다는 입장을 전했다고 합니다. 이분은 이제 그 오늘 날짜로, 그죠? 이 헌재 판결이 있은 후에 한 기독교 매체와의 인터뷰에서 재판관 8명의 전원 일치로 대통령의 파면 선고를 접한 뒤에 선고를 받아들여야 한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조기 대선을 염두에 둔 발언도 이어갔습니다. 선거 부정 없이 새 대통령을 뽑는 일에 전력 투구를 해야 되겠다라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또 기독교인들을 향해서는 헌재의 판결을 일단 받아들이고 더 좋은 대통령을 뽑는 일에 힘을 모아야 되지 않겠나라는 입장도 표명하면서 기독교인들이 이제 탄핵된 윤 대통령을 바라볼 것이 아니고 새로운 좋은 대통령을 뽑는 일로 눈을 돌려야 함을 강조한 발언으로 보입니다. 네, 같은 기독교계의 반응에 대해서 시청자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과 멤버십 가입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